네, 마라반 어, EBS 수능특강 기본 어휘표에 나오는 서드 단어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서드 단어입니다. 서드 단어입니다. 서드 힙 주인, 친다 서드 다 서드 하다잡다 서드 다서시하다잡다 서드 단다서 쏘아로혼 <목소리> 미사일 로켓 쏘아핀 <목소리> 맑은 쏘아핀 <목소리> 맑은 쏘아레 홀큰방 쏘아레 홀큰방 쏘아메 단식하다 쏘아메 <목소리> 단식하다 쏘바라 <목소리> <목소리> 인내하다 참다 쏘바라 <목소리> 인내하다 참다 수 건강해지다 사실이다. 수 건강해지다 사실이다. 사 사막. 사 사막. 수 접시. 수 접시. 수 오른. 수 오른. 수 두통. 수 두통. 수트 가슴 흉부. 수트 가슴, 흉부, 스와디크, 친구, 스와디크, 친구, 스와라파, 환전하다, 스와라파, 환전하다, 스압, 어려운, 스압, 어려운, 스아이다, 올라가다, 스아이다, 올라가다, 스아이르, 작은, 스아이르, 어린, 서퍼하, 페이지, 쪽, 서퍼하. 페이지, 쪽 세프르, 숫자 0 세프르, 숫자 0 서프, 교실, 반, 학급 서프, 교실, 반, 학급 솔라, 예배드리다 솔라, 예배드리다 순두욱, 상자 순두욱 상자 사우트, 소리 사우트, 소리 쏘라, 사진 수우라, 사진. 싸우와라, 사진 찍다, 복사하다. 싸우와라, 사진 찍다, 복사하다. 이상입니다.